안녕하세요, 가루씨예요. 오늘은 냉동실에 다 있는 묵은 김으로 장아찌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생각보다 별거 없어요. 양념장을 다 넣고 졸여주시기만 하면 된답니다. 간장, 올리고당, 그리고 냉동실에 있느라 묵은내가 좀 날 수 있으니까 그걸 제거하기 위해서 맛술. 물론 양념만 들어가면 좀 감칠맛이 부족해요. 그래서 향신 채소들을 좀 넣고 보글보글 끓여줄 거예요. 항상 빠지지 않는 양파와 대파, 그리고 향긋함을 더해줄 마늘과 생강, 건표고버섯이 들어가서 의아해할 수도 있는데 이게 다시마처럼 깊은 감칠맛을 내주고 향긋함이 더해져서 좋더라고요. 물만 들어가면 조금 심심할 수 있으니까 다시마 육수를 넣어서 함께 끓여줄게요. 이제 뚜껑을 덮어서 1차로 한번 센 불에서 끓여줄게요. 그리고 부글부글 끓어오르면 약불로 줄여서 뭉근히 졸여줄게요. 그리고 체에 걸러 차갑게 식혀주면 양념장 준비는 다 끝났어요. 먼저 묵은 김은 이대로 먹기는 조금 크니까 6등분 해줄게요. 이게 양념물을 끼얹으면 살짝 줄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 넉넉하게 잘라주세요. 이번 김 장아찌를 만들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 이런 김밥용 김으로 하시는 게 중요해요. 그냥 우리 구멍이 좀 숭숭 나 있는 돌김이라든가 파래김으로 하면 나중에 이렇게 풀어지는 경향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쫀쫀하게 짜여진 김밥용 김으로 선택해서 하시는 게 좀 중요하답니다. 이제 양념장이 식었으면 김 5장을 들고 듬뿍 붙여주세요. 그리고 보관 용기에 담아서 통깨만 살짝 뿌려주세요. 실고추는 필수는 아니고 고명이니 집에 있으면 넣어주세요. 또 지금 냉동실에 쌓여있는 묵은 김을 처리하는 게 좋아요. 조금 있으면 이제 추석 선물 세트로 김도 많이 들어오고 하잖아요. 거기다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이제 맛있는 햇김들이 나오기 시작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쯤은 다 처리를 해주셔야지 맛있는 햇김을 또 먹을 수 있겠죠? 이번 김장아찌의 장점은 두고두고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요즘 마땅한 반찬거리도 없고 하잖아요. 그런데 이거 한번 만들어 두면 한 달, 김치 냉장고에서는 2달 넘게까지 먹을 수 있으니 얼마나 좋아요. 여러분도 밥도둑 반찬 김장아찌 집에서 맛있게 해서 드시고 오늘도 내일도 힘내세요.